저는 신축이 아니라 구축을 선택했습니다. 처음 내 집을 고민할 때 신축이 좋을까 구축이 좋을까 정말 많이 고민했습니다. 근데 저는 결국 서울의 구축 아파트를 선택했습니다. 그 이유를 천천히 말해보겠습니다. 사실 처음엔 예쁜 신축이 너무 갖고 싶었어요. 근데 발품을 팔수록 깨달았습니다. 서울에서 제 예산 안에 제가 원하는 삶을 만들려면 선택지가 생각보다 좁다는 걸요. 제가 가진 예산으로 서울 신축을 보자고 하니 대부분 방 하나, 그리고 입지가 좋지 않았어요. 저는 일하고 돌아와서 쉬는 공간, 나를 위한 공간, 방 두 개가 필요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신축에서 구축으로 눈을 돌렸어요. 그래서 구축에서 인테리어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자 다른 그림이 보였어요. 같은 가격으로